오, 오이,
Hey, 키노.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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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아유, 드디어.
아유, 바빠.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인스타.
바쁜 와중에, 예, 이렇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형,
예.
제가 인스타그램 아이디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한참을 헤맸어요.
어. 아하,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
들어와서 다행이다. 아, 내가 지금 내 걸로 라이브를 하고 있다가
네.
내가 너무 이렇게 그 초대를 급한 마음에 내 걸 너무 확, 확 끊어버리고 내가 들어와 버렸어.
<laughs>
그래서 우리 죄송해요. 제가 급한 마음에 우리 키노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그러면 이거 누구 라이브예요?
음.
저 잘 몰라.
지금 아마 둘이서 같이 되고 있는 걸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
오케이.
음. Okay, so we got like 5 minutes.
아하, maybe.
Okay, so let's talk about our new song, Don't Play Me Love.
Yay, has been released.
<laughs>
여러분, Don't Play Me Love 많이 듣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다 많이 아까는 되게 많이 듣고 계시다고 했는데 또 지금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이 늘어났으니까 아, 나 먼저 그래도 여기 저기 펜타곤 팬분들이 계시니까 먼저 저 소개.
네네네. 유니버스. 유니버스.
Let me introduce myself first.
오케이.
Hello guys, my name is Davi. I'm a singer-songwriter and a producer. <clears throat> And Kino and I recently, which is actually yesterday, we released new song we sang together. The song title is called Don't Play Me Love.
Don't Play Me Love.
Mm. How do you guys like it?
그럼 저도 인사드려야 되죠?
아, yeah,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펜타곤의 키노고요. 다비 형이랑은 다이브 스튜디오스에 제가 진행하던 팟캐스트 언박싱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나게 되어서 너무 마음이 잘 맞는 바람에 일주일 만에 곡 작업을 시작해서 발매까지, 뮤직비디오 촬영까지 이렇게 해버린 키노라고, 펜타곤의 키노입니다.
Right.
<laughs>
네. 이게, 이 곡이 원래 <coughs> 그, 어떻게 작업했는지 잠깐 설명을 하면, 키노 말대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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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제일 첫 번째 이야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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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일단 키노랑 저랑 <laughs> 라디오에서 만나고 사실 그때 라디오에서부터 뭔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둘이 좀 오가는 게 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악 얘기할 때 마음으로 교감.
아, 어, 음. 그리고 난 되게 실제로 또 따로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까지 음악의 열정이 막 이렇게 불타오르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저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서로의 음악에 대한 어떤 마음과 열정들이 이렇게 빨리 단시간에 곡을 탄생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저도 이제, 그러니까 저는 사실 연습생 때 다비 형이 공연하는 걸 한번 봤고, 그리고 그때 우리가 백스테이지에서 만났었죠?
음,
백스테이지였나요? 아무튼 만나고 그냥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형이 만드는 음악들 계속 듣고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게스트로 나오신다 그래서 사전조사도 조금 하고 알아보고, 아, 되게 멋진 분이구나 얘기를 해봤는데 더 멋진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음악적으로 잘 통하고 끝나고 연락처 교환하고 바로 한 4일 뒤에 저희가 같이 곡을 쓰게 됐어요. 와인 한잔하고, 형 작업실에서 와인 한잔하고 곡 작업을 바로 했는데, 그때 이제 이 Don't Play Me Love라는 곡이 만들어진 계기가, 제가 얘기해도 괜찮아요?
맞아요. 음, 음,
저희가 뭔가 통상적인 그리고 트렌디한 음악을 쫓아서 한다기보다는 조금 남들이 안 하는 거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제일 처음 얘기가 오갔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도해보자 했던 장르들 중에 제일 첫 번째로 초이스된 게 레게였어요.
음,
네, 레게라는 장르였고, 그래서 바로 이제 곡 작업을 시작해서 형이 저한테 이런 건 어때 하고 보내줬는데 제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조금 어레인지 해볼게요. 그래서 제 스타일대로 조금 어레인지를 해보고 이제 그렇게 이제 파일을 주고받으면서 풀곡을 완성을 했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다비 형이랑 만나서 얘기했을 때부터 느꼈던 게, 아, 형이 뭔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구나, 메시지가 있구나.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프로듀싱을 하면은 제가 곡을 만들어 놓고 작사까지 제가 다 하는 그 경우가 거의 대다수인데, 이번 곡은 다비 형의 곡이기도 하고, 그리고 다비 형이 하고 싶은 얘기가 확실하니 형한테 가사를 다 맡겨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형도 이제 저한테 가사는 내가 한번 써봐야 돼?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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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너무 좋다고 형이 하고 싶은 얘기 해주세요. 그래서 받았는데 가사도 너무 좋고 이제 제가 짠 멜로디에도 되게 찰떡인 거였어요.
음, 음, 음,
제가 원래 가이드를 어떻게 했냐면, So don't pay me, don't pay me, don't 했던 것 같은데. Don't pay me, don't maybe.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거 막,
그래서 처음에 내가 Don't Play Me 그냥 Don't Play Me Don't이라고 그냥 그대로 사실 가려고 했었어.
네, 네, 네.
응. 그랬는데 뭔가 그래도 Don't Play Me, Don't Play Me Don't 너무 약간 개인적으로 되게 너무 부정적으로 들렸어가지고 그 뒤에는 어,
맞아요. 되게, 문장이 되게 네거티브 하니까.
맞아. 하나만 딱 바꾸고 원래는 내가 이제 1절까지는 멜로디랑 그렇게 가사랑 내가 써서 보냈었잖아, 처음에.
네, 맞아요.
그랬는데 이제 형구가 저기 뭐야 바꿔서 보내줬잖아, 나한테. B 파트랑 이제 훅 파트를 형구의 그 멜로디로.
음, 네. 맞아요.
근데 딱 그걸 듣는데 그게 나한테 그냥 확 꽂혔었거든, 완전.
아이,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이거는 내가 일단 가사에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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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또 좋은 작품을 함께
저는 완전 믿었어요.
음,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이게 여러분, 진짜 진짜 시너지가 좋았던 게, 아무리 오랫동안 일을 같이 하더라도 일이 착착착착 진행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저희는 진짜 만나고 인사하고 연락처 교환하고 곡 만들고 가사 붙이고 가이드하고 파트 나누고 스케치하고 그리고 full demo 만들고 그리고 발매 결정을 하고 본 녹음을 하고 뮤직비디오를 찍는 데까지 진짜 한 달?
한 달, 그치, 한 달 좀 안 돼, 그 정도 걸렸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진짜 너무 순조롭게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잘 맞는 사람은 따로 있구나, 뭔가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뮤직비디오 찍을 때도 우리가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고 나서 이제 되게 기분 좋게 서로 아침에 끝났을 때 이렇게 문자를 같이 나누고 했을 때 내가 그랬잖아.
맞아요. 그러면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보통 되게 많이 공감할 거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사실은 이제 그런 촬영에 대해서는 나보다 훨씬 더 경험이 많고 이렇게 공연을 하든지 뭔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든지 뭔가 방송을 하든지 사실 흔히 연예인들이 좀 많이 앞에 나와서 얘기하는 말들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더 뭔가 제일 재밌고 남들이 봤을 땐 좀 화려해 보이는 어떤 그런 어떤 일들을 하고 그 돌아가는 길이 나는 되게 개인적으로 좀 공허할 때가 많이 있었거든.
네. 힘들죠. 에너지를 많이 쏟아내니까.
응, 응, 응. 많이, 많이 감정도 많이 쓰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근데 진짜로 그날은 나 가면서 되게 진짜로 이렇게 내가 웃으면서 갔어.
나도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되게. 어, 어, <laughs> 진짜 행복했어.
예, 돌아가기 직전에 끝나고 제가 막 그랬잖아요. 형, 저 진짜 너무 행복해요. 막 그랬잖아요. 형도 근데, 아, 내가 너무 기분 좋은 촬영이었고, 막 그렇게 장문으로 문자를 보내줘가지고 저도 돌아가는 퇴근길이 진짜 그때 해 뜨고 막 6시, 7시 때 퇴근했는데 우리가 진짜 피곤했는데도 너무 즐겁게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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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결과물도 좋았고.
음, 아이고. 그, 저기 뭐야. 내가 15만, 우리 이거 조회수가 15만이 넘으면은, 그, 이렇게 게릴라 콘서트처럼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할 예정이에요, 이게.
네, 네, 네. 아, 진짜?
어.
지금
혹시 시간이 괜찮다면,
아, 라이브를 같이?
아, 시간, 스케줄 보고 바쁘니까.
그거는 또 저는 언제든 너무 좋고 그 스케줄만 조율만 잘 되면은 꼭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언제든지. 아, 그리고 이렇게 좋은 곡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좋은 곡 같이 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형.
응.
그리고
아유, 보가시 감사합니다.
다비 형이랑 함께한 Don't Play Me Love 그리고 이제 다비 형이 낸 그 작업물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많은 리스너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응. 이제 우리 또 좋은 곡도 같이 만들고, 네.
네, 네.
아무튼 조만간 또 한번 또 봅시다.
금방 또 좋은 좋아요.
응.
고마워요.
고마워. 같이 함께 해줘서. 응.
즐거운 라이브 해요. 유니버스 안녕.
화이팅.
그리고 다비 형 팬분들도 안녕히 계세요. 저희 펜타곤 키노 또 멋진 음악, 멋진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우리, 네.
그리고 Don't Play Me Love 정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I love you.
Me too. 나도.
Thank you. Bye bye.
bye bye.
응. Yes.
근데 내가 이거 방송 종료하면은 형이 나가지나?
어, 어. 아닐 거야. 한번,
일단 bye.
한번, 어, 어. 연락할게.
네.